안녕하세요. 행복편지라는 어플이 있습니다. 거기에 좋은 글들이 아침마다 전해져 오는데요. 행복편지, 아침에 마시는 따뜻한 물 한 잔의 효능에 대해서 좋은 내용이 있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아침에 마시는 따뜻한 물 한 잔의 효능. 첫째, 체중 감량. 체중을 줄이고 싶다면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하는 온수를 마시길 권한다. 아침에 일어나면 따뜻한 물에 레몬을 넣어 마시자. 따뜻한 물은 체지방 분해에 도움이 된다. 두 번째, 답답한 코와 목에 도움이 된다. 온수는 감기, 기침과 인후염의 자연치료제이다. 가래, 담을 용해하고 기도를 뚫어줘서 목의 염증을 가라앉힌다. 게다가 답답한 코도 뚫리게 된다. 세 번째, 생리통이 있다면 따뜻한 물을 권합니다. 생리통을 완화해준다. 따뜻한 물의 열이 복근을 이완시켜서 생리통과 경련을 낫게 한다. 해독. 따뜻한 물을 마시면 체온이 상승해서 땀이 나는데 이때 몸의 독소가 배출된다. 마시기 전에 레몬즙을 넣으면 최상의 효과를 볼 수 있다. 다섯 번째, 조기 노화 예방. 체내 독소를 없애야 하는 이유는 독소가 노화를 촉진시키기 때문이다. 또한 따뜻한 물을 마시면 활성산소로 손상된 피부세포 재생을 도와 피부에 탄력을 더해준다. 여섯 번째, 뾰루지 여드름 예방. 따뜻한 물은 몸속을 정화시켜서 여드름을 유발하는 근본 원인을 제거한다. 일곱 번째, 모발을 건강하고 생기있게. 살짝 열이 오를 정도의 따뜻한 물은 모근의 활력을 더해줘서 모발이 부드럽고 윤이 나게 한다. 여덟 번째, 모발 성장 촉진. 모근의 활력이 생기면 좋은 점이 또 하나 있다. 바로 모발 성장이다. 모근의 정상적으로 활동하기 시작하면 모발이 자라는 속도가 빨라진다. 아홉 번째, 비듬 예방. 따뜻한 물은 두피를 촉촉하게 해줘서 각질이나 비듬이 생기는 걸 막는다. 열 번째, 혈액순환, 신경계를 개선해준다. 근육과 신경이 제 기능을 하려면 반드시 혈액순환을 개선시킨다. 게다가 신경계 주변에 쌓인 지방을 분해해서 신경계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준다. 11번째, 소화. 식사 중에 혹은 식후에 찬물을 마시면 먹은 음식의 지방을 경화시킨다는 연구 발표가 있었다. 음식을 섭취할 때 찬물을 마시면 장내벽에 침윤 현상이 생겨서 정기적으로는 장암을 유발할 수 있다. 찬물을 뜨거운 물로 대체하면 그런 문제는 해결된다. 게다가 따뜻한 물이 소화에 도움을 준다. 배변 12번째, 따뜻한 물을 마시면 변비를 예방할 수 있고 장운동이 원활해져서 배변 시 통증도 사라진다. 또한 위장에 남아있던 음식 찌꺼기를 분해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서 장 내벽에 자극을 주지 않고 매끄럽게 이동시켜준다. 사다 놓은 레몬이 있어서 이렇게 사과식초에 담궈서 껍질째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살균을 하고 있습니다. 도마에 레몬을 잘라서 따뜻한 레몬차를 마셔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실천, 알고 있지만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레몬차, 따뜻한 레몬차 한 잔으로 마음도 몸도 건강해지는 그런 행복한 아침 되시기를 바랍니다.